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디자이너 캔디구입니다. 오늘은 기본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기본 패턴은요, 그야말로 기초공사 같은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 몸에 맞게 치수를 그 저기 뭐 백화점에 가서 옷을 사 입을 때는 그냥 내 몸에 맞는 걸 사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내 몸에 맞춰서 옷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인체공학적으로 아주 정교하게 먼저 시간에는 치수 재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기본 패턴을 내가 어떻게 떠서 내 기본 패턴만 갖고 있으면 그 다음부터 옷 만드는 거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저는 패턴을 옷 만들 때마다 패턴을 다 이렇게 만들고 저렇게 만들고 그렇지는 않고요. 내가 기본 패턴만 있으면 이것 가지고 응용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 패턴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초보이시기 때문에 어, 어디가 목인지, 어디가 소매인지, 어디가 가슴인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본 패턴에 대해서 전체적인 아웃라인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자, 기본 원형인데요. 요거는 제 치수입니다. <laughs> 죄송하지만 제 치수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 치수인데요. 제 치수 갖고 기본 패턴을 뜬 겁니다. 기본 패턴을 떴을 때 먼저 패턴을 뜰 때는 뒷판을 먼저 뜨거든요. 뒷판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앞판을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뒷판하고 앞판하고 틀린 점이 뭐냐면 뒷판은 목선이 아무래도 뒷목선이 올라가고요. 앞판은 앞목선이 이렇게 내려갑니다. 기본적으로 인체 체형에 의하면. 그리고 요거는 양쪽 어깨고요. 그리고 이쪽은 암홀선이라 그래서 이 진동선입니다. 소매 진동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앞판인데 앞판에는 이제 바스트 포인트가 있어요. 가슴이 있으니까. 그리고 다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트 분량이 여기 앞져진 부, 앞처진 부분으로 이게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기본 라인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뒷중심선, 여기는 앞중심선 이렇게 됩니다. 자, 먼저 이제 기본 원형을 설명하기 전에 여기에 들어가는 용구가 있습니다. 용구가 뭐냐면 직각자. 요 직각자 필요합니다. 직각자는 여기 직선을 댈 때 쓰는 자로서 이렇게 직선 내서 이렇게 선 그을 때 쓰는 자인데요. 직각자가 가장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곡자라고 합니다. 곡자라고 하는데 그야말로 곡선을 사용할 때 스커트라든지 곡선을 사용할 때 쓰는 게 곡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쪽에는 이제 암홀자라고 하는데 암홀자는 그야말로 이렇게 소매에 요런데 암홀 있잖아요.
이런 암홀 부분을 이렇게 저, 그려줄 때 아주 예쁜 곡선이 나오도록 하는 게 암홀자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기본적인 자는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패턴을 기본적으로 할 때는 요 세 가지 자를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입하실 때는 꼭 센티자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이제 기본 패턴을 뜨기로 하는데요. 제가 기본 원형을 같은 경우를 제가 이거를 그냥 캡처해서 여러분들이 또 보시고 뜰 수 있게 제가 이 치수를 다 적어놨어요. 아주 보기 좋게 색깔로 굉장히 표시를 잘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가지고 뜨시게 되면은 기본 패턴은 거의 다 뜨실 수 있게끔 제가 쉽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꼭, 꼭 기본 원형에 들어가는 게 치수입니다. 치수를 아까 치수 재는 법을 제가 가르쳐 드렸죠. 바스트, 웨스트, 힙, 등 길이, 그리고 뒷품, 앞품, 진동 깊이, 유장, 유포, 어깨. 이 부분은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치수를 재실 때 꼭 여러분들의 치수를 정확하게 재서 여기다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인의 치수는 갖고 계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는 캔디구 치수입니다. 캔디구 치수가 뽀롱이 났네요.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기본 원형 뜨기를 하겠습니다. 자, 기본 원형을 뜰 때 뒷판을 먼저 뜹니다. 앞판 먼저 뜨는 게 아니라 뒷판을 완벽하게 완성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앞판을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는 기본 박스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 기본 박스가 뭐냐면은 앞판, 뒷판이 들어가는 요, 요 선을 가지고 기본 박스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뜰 때, 자, 이쪽에서 일 번, 자, 기본 박스선을 만듭니다. 자, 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기본 박스선. 그리고 그 다음에 기본 박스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이렇게 쭉 긋습니다. 그리고 여기의 길이는 뭐냐 하면은 등 길이 있죠? 여러분들 등 길이. 저는 등 길이가 삼십구예요. 그래서 여기서 자, 삼십구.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어, 잠깐. 어, 자, 여기서 삼십구 놓습니다. 이렇게 치수 표시하고요. 또 똑같이 치수가 나오기 위해서는 여기서도 또 삼십구. 이렇게 해서 여기 라인을 이렇게 등 길이 라인을 박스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자, 라인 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치수가 나와야 되잖아요. 여기서 여기 치수는 이분의 바스트 플러스 사 센티미터인데요. 이분의 바스트는 뭐냐면 이분의 바스트, 이 구십에 반 치수를 놔주면 되고요. 이 사 센티미터는 뭐냐면 양쪽에 여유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사 센티미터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치수 잴 때 가르쳐드렸지만 치수 잴 때는 정확하게 여유를 주지 않고 검지손가락 하나만 들어갈 수 있는 치수를 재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패턴을 뜰 때 여기 다 여유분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여기에는 자, 치수 박스를 만들 때 여기 치수를 잽니다. 자, 이분의 바스트 플러스 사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서도 했을 때 선이 트-, 박스가 틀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분의 바스트 플러스 사 센티미터. 딱 요걸 놓은 다음에 여기 라인을 이렇게 박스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각 박스가 완성이 됐거든요. 완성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정말 여기 중요하다고 제가 이렇게 별표를 했잖아요. 이 별표를 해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요게 지금 이분의 진동 깊이인데 여기 진동 깊이가 사십일이잖아요. 사십일이면 진동 깊이의 반, 여긴 다 반쪽을 하는 거잖아요. 앞도, 앞판도 반쪽, 뒷판도 반쪽. 그래서 항상 여긴 이분의 일이 들어갑니다. 반쪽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의 길이가 굉장히 중요, 여기에서 여기의 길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 패턴 책에서는 사분의 바스트를 잡는데 여기 사분의 바스트를 잡으면은 틀리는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가슴이 굉장히 큰 사람이 있잖아요. 가슴이 굉장히 치수가 큰 사람이 여기 사분의 바스트를 잡게 되면은 이 암홀선이 너무 소매선이 커서 옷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깊이는 제가 댄, 잰 아까 진동 깊이 저기 이분의 진동 깊이 플러스 이 센티미터를 놓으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별표를 쳐놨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진동 깊이, 자, 센치 재고요. 여기서도 이분의 진동 깊이 센치를 항상 각자를 낼 때는 치수를 두 가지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치수가 어그러지지 않고 정확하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쭉 또 이렇게 긋습니다. 쭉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진동 깊이 플러스 이 센티미터에서 암홀 길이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의 책에서는 사분의 바스트로 나오는데 이게 틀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굉장히 많이 틀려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뒷품. 아, 여기서 여기에서 여기하고 이제 앞하고 뒤를 갈라줘야 되는데 요거는 이 센티미터에서 반을 하면 됩니다. 반을 딱 갈라서 딱 반치수를 해서 이렇게 내려주면 이쪽은 뒷판이 되는 거고요. 이쪽은 앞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치수를 갈라줬으면 그 다음에 뒷품을 잽니다. 아까 뒷품 정확하게 재셨죠? 여기는 정확하게 뒷품을 재서 넣어주셔야지, 다른 책에 보면 바스트 뭐에 얼마에 플러스 마이너스 해라는데 그 품은 나하고 신, 기본 치수를 얘기한 거지 신체 치수하고 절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요번에 중요한 거는 진동 깊이 요거, 그리고 앞품 이거, 뒷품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는 내 몸에 맞게 저처럼 정확하게 하셔야지 정확하게 품이 맞습니다. 그래서 뒷품을 잰 거를 여기다 놓고, 이 우리 인체는 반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품을 반, 이분의 일 해서 뒷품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직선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목선을 해주는 겁니다. 목선은 십이 분의 바스트, 바스트 구십이죠. 십이 분의 바스트를 목선 중심을 놔줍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가 올라가요. 올라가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 센티미터가 내려와서 여기에 어깨선을 그어주는 겁니다. 어깨선을 쭉 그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목선에는 암홀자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곡선을 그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곡선을. 여기서 여기는 꼭 직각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만 살짝 그려주고 여기는 직각선이 나와야지 옷이 틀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은 어깨 부분인데요. 어깨. 자, 어깨. 어깨가 삼십칠이죠. 어깨를 반쪽이니까 이분의 어깨. 여기서 재주셔야 됩니다. 어깨 선에서 나온 쪽에서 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어깨 선에서 저희가 여기 뒤에는 다트가 들어가니까 다트는 일 점 삼이거든요. 이분의 어깨 플러스 일 점 삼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어깨가. 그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서는 여기 그 암홀선을 하실 때는 여기, 여기 선하고 여기 선에서 이등분선을 하고 난 다음에요. 거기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내려온 선에서 직각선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직각선을 그려줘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부분은 어떻게 나오냐 하면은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하고 반한 치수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대각선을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 반 치수를 이거 똑같은 치수를 여기다 옮겨줍니다. 그리고 영 점 삼 센티미터 올려줘서 이 선으로 암홀선이 들어갑니다. 자, 이제 암홀선 그려볼게요. 암홀선도 여기 직각선 있는 부분은 여기 위에 직각은 살리고 여기 부분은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굴려서 여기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라인이 이제 여기 라인이 연결되게 곡선을 그려줍니다. 곡자가 여기가 사-, 라인이 잘 안 맞을 수 있을 때는 이 선을 지나가야 되니까 이쪽을 먼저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라인을 그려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곡선에 맞는 라인에 넣고 이렇게 곡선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예쁘게 뒤 암홀선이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이 됐고요. 여기 선을 그려줘야 되는데 여기서는 보면 뒷, 여기 중심에서 반, 이 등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중심에서 이 등분 하셔서 그 다음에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어줍니다. 선을 그어주고, 자, 뒤에 다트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팔 센티미터에서 일 점 삼 양쪽에 영 점 육오, 영 점 육오 해서 이렇게 선을 그려주면 자, 뒷품이 완성이 됐습니다. 뒷품 완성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기 진동 깊이, 이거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소매선하고 앞에 소매선을 맞춰주는 거를 비엔이라고 하는데요. 이 비엔 치수점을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비엔 치수점은 어떻게 나오냐 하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를 재서 사분의 일을 한 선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B, 이게 사분의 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를 재서 사분의 일 선이 비엔선입니다. 야, 그래서 앞판은 비엔선까지 전체적으로 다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뒷판을, 앞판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앞판 제도를 해볼게요. 자, 앞판 제도에서 제일 중요한 이제 앞품. 앞품은 이제 반을 놓으셔야 됩니다. 자, 앞품 치수 놓고요. 자, 꼭 항상 치수를 놓을 때는 요걸 두 가지 치수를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쭉 앞품입니다. 앞품에서 그 다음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목선을 들어갑니다. 목선은, 앞 목선은 영 점 오 센티미터 내려와서 이렇게 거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뒷목선이랑 똑같이 이분의 십이분의 바스트 치수를 놓고요. 여기에다가 치수를 놓고요. 그리고 또 앞목선은 십이분의 바스트 플러스 일 점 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꼭 내려올 때 주의할 점은 영 점 오 센티미터 내려온 부분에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양쪽 선을 이렇게 맞닿는 선을 직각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왜 이 목선이냐 하면요. 이 목선은 가장 기본 목선이에요. 우리 기본 목선이잖아요. 가장 기본 목선을 뜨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목선이 이거보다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근데 목선을 조금 더 파주고 싶다. 나는 앞목선을 밑에를 더 파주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밑으로 파주면 돼. 이렇게 되면 U자형이 되고요. 나는 삼각형으로 해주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되고요. 나는 스퀘어 넥라인 하고 싶어. 그래서 스퀘어 이렇게 네모나게 내주시면 되는데 항상 기본 목선을 가지고서 목선을 제도를 해주시는 겁니다. 기본 목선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는 자, 암홀자를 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암홀자로 이렇게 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깨선을 할 텐데요. 어깨선은 여기서 사 센티미터 내려와서 자, 그어줍니다. 그어주고요. 쭉. 그리고 여기에서 센티미터를 재봐요. 센티미터를 재봐서 여기 어깨, 뒷목, 뒤 어깨선 있잖아요. 뒤 어깨선에서 일 점, 여기 다트 부분이 들어갔잖아요. 일 점 삼 센티미터를 제외한 치수를 여기다 놓아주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앞판에는 다트가 없으니까 다트 부분을 제외하고 어깨 넓이를 똑같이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여기에 선에서 이등분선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일 점 오 센티미터 내려온 부분에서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긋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부드럽게 곡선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어깨가 다 나옵니다. 어깨가 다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진동선은 어떻게 하시게 되냐 하면 진동선은 대각선을 가지고 있고요. 대각선을 가지고 있고 요 치수와 요 치수를 똑같이 하셔야 돼요. 똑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요 치수와 요 치수를 똑같이 할 때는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직각을 맞춰서 이렇게 직각을 맞춰서 이렇게 암홀선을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곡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암홀선을 여기서 이렇게 곡선으로 암홀선을 그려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어깨에 곡선이 쫙 예쁘게 곡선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앞목선, 어깨선, 진동선, 앞진동선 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바스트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데 바스트 포인트는 비피점이잖아요. 비피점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 여기까지 유장이에요. 유장은 유장 길이라고 그랬죠. 유장 이십육. 여기서 그러면 이십육을 딱 치수를 딱 놓고요. 치수 놓고 그 다음에 유폭 있잖아요. 유폭. 가슴과 가슴의 폭 넓이. 유폭을 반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유폭 반 접은 거, 반 접은 거. 그래서 유폭 반 놓으시고 이렇게 되시면 여기서 유장과 유폭이 만나는 선이 비피점이 됩니다. 비피점, 바스트 포인트 굉장히 중요한 점이 되시겠죠. 그래서 중요한 점이 되시면 여기서 직각으로 긋고요. 그리고 가슴 넓이는 여기서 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면 요게 다트 부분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여기 앞, 여기 뒷품선하고 앞품선이 맞게 되면은 요 다트 분량을 밑으로 내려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삼 점 오 센티미터를 더 늘려서 이렇게 해서 앞품선을 맞추게 되면 직 다트를 박은 다음에 앞과 뒤를 연결할 경우에 딱 맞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앞판 제도가 된 겁니다. 기본 원형 앞판 제도. 그래서 기본 원형 앞판 제도를 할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치수를 정확하게 재시고요. 그리고 요거를 가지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기본 원형을 아무데나 다 뜰 수가 있으니까 기본 원형을 꼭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 기본 원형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여기서 보시게 되면 또 이제 그 진동 깊이 요거, 요 부분은 아주 옷이 많이 틀어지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게 되면 소매선이 있어야 되는데 앞에, 앞에 소매 선점을 보시게 되면 요거는 여기에 길이 있잖아요. 여기에 길이를 재서 사분의 일 되는 치수를 가지고 이쪽으로 옮겨준 게 에프엔선입니다. 에프엔선과 비엔선은 소매를 재단할 때 표시를 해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선이기 때문에 여기 비엔, 에프엔 요거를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치수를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기본 원형은 요걸로 어, 기본 원형을 요걸로 사용하시게 되면 굉장히 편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캡처해서 그 패턴 뜰 때마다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쉽게 쉽게 잘 설명해 놨으니까 요거 보시고 하시면 좋습니다.